봐.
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
왜 이렇게 조구송이야?
정혜성입니다.
아무거나 나눠 먹으라.
오늘은 속도 명령어와 힘 명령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일단은 여기 채팅이 들어가지고요. 여기서 가로 닫아주시고 여기서 E F F E C T 쳐주고 띄워주고 골뱅이 P 띄고 먼저 속도 먼저 올리겠습니다. H E A J T H 밑줄 그어주시고 여기서 V O O S T 여기서 10만 띄고 255렙 만렙이에요.
그 남 여자 관광 어린이나라에서 돌아왔는데 코로나 걸렸어.
저는 255렙 하겠습니다. 그러면 피가 채워져요.
걸리는데 공항에서 얘기 안 하고 바로 들어가고 있는데 집에 들어와서 남동생이 얘 데려와서 동안 데려와서 그래서 남동생 마스크 안 쓰잖아.
이제 속도는 가로 또 닫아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쳐주시고 골뱅이 P S P E E D
남동생 마스크 안 쓰잖아. 걸렸어.
아니, 받아.
쳐주시고 10만
남동생한테 걸렸어.
10만 쳐주시고 255.
이거 안 하고 불어해 불.
이제 속도는 엄청 빨라집니다.
형 불우래.
네, 잠깐만. 속도가 엄청 빨라져서 이제 힘입니다. 힘. 일단은 바로 달아주시고 아까랑 똑같이 이렇게 골뱅이 P 이름을 띄고
형 불을 같이 해.
은행하 저기 회사 이제 저 뭐야.
삼촌, 삼촌, 삼촌 불을 어디 갔어요?
S S T R
불을?
그거 치웠어.
E N G T H를 써주세요.
왜요?
그리고 여기도 10만
안 된대요. 오프라인이래요.
와이파이 안 돼. 와이파이 안 돼.
여기서 255 써주시면
아, 와이파이 안 돼. 집에서 해야 되겠다.
힘이 생깁니다. 또 힘이 세집니다. 그리고 그보다도 빨라집니다. 그리고 힘이 한 방, 힘이 여기도 한 방.
영상이라 봐야지.
그 다음에 점프를 해보겠습니다. 점프는 그렇게 닫아주시고
언니 화장했어?
아, 아이고,
여기에서?
어떻게 알았어?
삼촌, 삼촌.
아까랑 똑같이 쳐주시고 이렇게 쳐주세요.
어떻게 알았어?
서울 안 잠갔어.
여기서 10만
오,
0을 5번 이것도 255 쳐주시면 개높이 갑니다.
원래 이거 잠깐.
여기서 엄청 높이 가고 다시 내려오기 합니다.
내가 어디 가는 거야?
여기가 옥상인 몇 층인 줄 아십니까?
빨아. 나중에 나 빨아서
정답 바로 여기는 바로 200m입니다. 아, 500m. 그럼 이 유튜버 재밌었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